네, 잔을 갖고 오셨습니다. 네. 자, 올라오셔서 네, 중앙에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방금 소개받은 주식회사 애니홈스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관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또 이렇게 제가 건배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무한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저희는 에너지 대전에 처음 출품했습니다. 그 당시에도 중소기업 작은 기업이 만든 제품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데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로 감사함을 느낍니다. 물론 각 분야별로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들의 성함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발로 뛰는 직원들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물론 기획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 계신 분들 감사하죠. 저희는 이번 에너지 대전이 두 번째입니다. 아마 처음 출, 출품하신 기업이 있다면 다음 기회에 또 한 번 참석해 보십시오. 두 번째는 더욱 끝내줍니다. 왜냐하면 많은 열매가 일 년, 이 년, 삼 년째 되니까 맺어집니다. 까다로웠던 일본이, 그 일본 회사가 대한민국의 작은 중소기업이 만든 제품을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그 제품을 오늘 비로소 계약을 맺고 많은 분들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이것은 이런 에너지 대전이 아니고는 저희가 할 수 없는 일을 에너지 대전이라는 큰 행사를 통해서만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각 분야에서 바이어 미팅을 주선해주는 우리 몇 분의 이름을 제가 감히 거론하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한 일이죠. 최순애 팀장님, 이선영 대리님, 그리고 김진호 대리님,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분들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내이년에도 이 에너지 대전은 더욱 더 발전해서 더 크게 많은 기업에게 홍보하고 전 세계로 저희 대한민국 제품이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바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감히 건배를 제안합니다. 제가 위하여라는 말씀을 주시면 우리 모든 사장님들께서는 대박 한번 해보자고요. 대박 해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제가 한번 선창하겠습니다. 위하여! 대박!
축배를 아, 멋집니다. 네, 대표님. 멋진 건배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